안녕하십니까, 양싸TV의 고프로 양싸입니다. 오늘은 KY 원정대 5번째 멤버가 된 예린이와 함께 볼링을 치려 합니다. 자, 왜 볼링을 갑자기 예린이와 치느냐? 예린이가 저랑 동갑이거든요. 평소에 대화를 하면 항상 제가 지는 기분이랄까요? 항상 뭔가 지고 당하고, 무시는 안 당하지만 놀림당하는 그런 게 많아요. 그래서 하도 놀림 그렇게 막 당하고 보니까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볼링으로 한판 뜨자, 우리 서열을 정리하자 라고 했거든요. 그랬더니 너가 나를? 감히? 막 이런 느낌으로 말을 하길래 그냥 확실하게 진 룰루라고 합니다. 자, 제가 이기게 되면 예린이는 한 달 동안 오빠, 양싸 오빠라고 부르고 동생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하게 만들 거예요, 제가. 반대로 제가 진다, 답이 없죠. 지금도 당하고 사는데 또 져, 볼링까지 진다, 그럼 답이 없습니다. 그냥 이러고 살게요. 어찌됐든 제가 무조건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3판 2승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, 동갑내기 전예린 제가 확실하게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볼링장이 거의 다 왔어요. 이제 결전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볼링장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라면을 괜히 먹었네.
어제 라면 먹고 왔대요. 저희가 이제 만났어요, 드디어. 하도 까불길래 묵사발을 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!
네, 저희는 준비가 모두 다 끝났습니다. 오늘 한 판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확실하게 제가 진 누르고 3판 2승으로 진행하는 게임입니다. 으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게임. 예쁜 척인가요? 예쁜 건가요 오늘? <laughs> 원래 제가 이런 말 하면은 뭐라 뭐라 하거든요? 카메라 돌아가니까 좀 조용하고 있네요.
아, 세상 불편하네.
<laughs>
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. 뭐지? 아, 저 BP가 맞는데 왜 그럴까?
뭐죠? 아, 나이스! 어림없는 볼. 제가 봤을 때 전판에 여기서 하우스 볼러들이 많이 쳤거든요? 아무래도 오른쪽 자리가 조금 지저분하지 않을까.
왼쪽도 많이 좋아요.
아닐걸요?
왼쪽도 많이 좋아요.
알았어요. <laughs> 서서히 라인을 잡는 건지 뭔지 모르겠네.
아, 양싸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. 볼을 오지게 챙겨왔거든요.
네.
초구 잡느라 볼 매칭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습니다.
자, 제 입으로 고프로의 진정한 실력을 보여드릴게요.
예예. 어디 갔어? 어, <laughs> 뭐야 이거.
아,
1대0!
자, 첫 번째 판은 제가 그래, 제가 인정할게요. 솔직히 제가 좀 잘 못 쳤어요. 뭐 하시나요? 정수리만 잘 나오네요.
아니, 볼을 바꾸려고.
볼 바꾸려고요?
나 벌써 2번 뺐다.
제가 말씀드렸죠. 입만 살면은 입만 산 여자예요.
저는 이번 판에 져줄 예정이에요.
재수가 꽝이네요. <laughs>
누가 이기실 것 같아요?
예린이요.
그쵸? 제가 이길 것 같죠? 맞죠?
잘못된 거죠?
팔은 안으로 굽는다고?
<laughs> 와, 레알 졌어. 진짜 레알. 이건 리얼이야. 이건 잘못된 거야. <clears throat>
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, 쟤.
와, 제가 진짜 졌습니다.
굳이 뭐 핸디가 필요했나 싶네요. 제가 오늘 친 점수 뽑아서 인스타에 올려볼게요.
아니야, 그렇게 하지 마. 나 창피하니까. 3판 2승으로 두 판을 치고 왔는데 연달아서 제가 지고 왔습니다. 어떻게 오프닝 영상 때는 자신만만하던 저의 모습은 너무 경솔했다 생각을 합니다. 여기 전예린이 2대 0으로 연달아서 이겼죠. 잘못된 것 같아요. 아, 제가 이렇게 못 칠 줄은 몰랐어요. 며칠 전에 와서 255, 200 중반대 5판 쳤나요?
그날 에버가 내 게임에 한 220, 30 정도?
그쵸. 내 게임이 220, 30 정도였는데 오늘의 두 게임 평균은 제 키 정도 나왔어요. 뭐죠?
170 초반대네요. 170 초반대.
아니죠. 170 초반대가 아닙니다. 근데 앞으로 이제 이 분을 제가 누나로 섬겨야 되는데 평소에도 제가 당한다고 말씀드렸죠.
누나 말고.
뭐죠?
누, 님.
누님? 누님으로 이제 호칭하는 걸로 정리할게요. 제 표정 보이시죠? 지금 표정 관리 안 되는 거. 아주 기분이 너무 답이 없네요. 아, 진짜 답이 없다. 이제 어떡하냐, 한 달 동안.
정말 이건 진짜 off the record로 말하는 건데 2대 0으로 지고 나서 제가 한 게임 더 쳐줬어요.
<laughs> 야, 그건 비밀로 하기로 했잖아.
세상에 비밀은 없어.
아,
그래서 결론적으로는
3대 0인가요? <laughs> 잘못된 거 맞아요. 어찌됐든, 아, 오늘 영상 진짜 유튜브
<laughs> 침입자, 침입자.
침입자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장난기가 많아서 그래.
그러게요. 아, 어찌됐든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, 한 달 동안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예린 누님에게 예린아, 야, 너! 이러는 순간 제보 받습니다.
제보 받습니다.
네, 오늘의 영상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안녕.
누님, 누님.
누님? 누님 수고하셨어요.
고생했다. 욕 봤다.
<laughs>
<laughs> 볼링 그따구로 쳐서 어떻게 할래 너? 어? 나도 잘 친 건 아닌데 넌 너무 그지 같았어.
그지 같았다고? 이거 되는 건가요? 이거 갈아도 되냐?
어? 누님인데? 너 지금 누님한테
한 달 동안 진짜 열심히 누님으로 모셔줄게. 너가, 아니, 누님이 원하니까.
어마어마한 꼰대라는 걸 넌 몰라.
정말 제 기분은 지옥 같네요. 지옥 같다고요.
삐, 삐, 삐.
지옥 같아요. 지옥. 확실히 제 기분이 너무 지옥 같아요.
중.
지옥. 지옥에 온 기분이라고 해요.
이게 빨리 죽 좋아하시나 봐요.
짜증나나.
죽, 예, 죽.
비영신을 <laughs> 빨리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?
<laughs>
비영신이라고 했습니다, 저는.
그게 너야.
<laughs> 아.